기도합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이렇게 오늘 주일을 맞아 함께 기도하고 예배 드릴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 예배를 통해서 영아부 친구들이 은혜 받고 하나님께 감사하는 그런 하루가 될 수 있도록 지켜주시고 코로나와 각종 질병으로부터 우리를 보호하셔서 조속히 모여서 예배를 드릴 수 있도록 살펴주시옵소서. 오늘 하루도 주님께 모든 것 부탁드리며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 받들어 기도 올립니다. 아멘.
영아부 친구들 안녕하세요. 한 주간도 잘 보냈나요? 친구들아, 이곳은 우리가 함께 모여서 하나님께 찬양하고 기도하고 말씀 듣는 이삭교회 영아부실이에요. 우리는 이곳에서 함께 모여서 하나님께 예배드려요. 친구들아, 엄마 아빠와 함께 영아부에 오면 누구를 만나나요? 네, 우리 친구들을 사랑해주시는 영아부 선생님들을 만나요. 그리고 우리가 한 주간 동안 너무너무 만나고 싶었던 친구들도 만나요. 우리는 이곳에서 선생님과 친구들과 함께 하나님 앞에 예배드리며 예수님의 사랑을 나누고 있어요. 친구들아, 그렇다면 초대교회, 처음 교회는 어떤 모습이었을까요? 예수님을 믿고 성령 충만함을 받았던 사람들이 모였던 곳, 초대교회는 어떤 모습으로 살아가고 있었는지 전도사님과 함께 말씀 속으로 들어가 볼게요. 오늘 말씀의 제목은 함께 모여 나누었어요 입니다. 말씀은 믿는 무리가 한 마음과 한 뜻이 되어 모든 물건을 서로 통용하고 자기 재물을 조금이라도 자기 것이라 하는 이가 하나도 없더라. 사도행전 4장 32절 말씀. 아멘. 우와, 멋진 곳이죠? 친구들아, 여기가 어디일까요? 네, 이곳은 초대교회예요. 예수님을 믿고 성령 충만함을 받았던 사람들이 함께 모였던 곳, 바로 초대교회랍니다. 우리 이 안으로 한번 들어가 볼까요? 똑똑똑, 똑똑똑.
우와, 교회가 열렸네요. 교회 안으로 들어가 볼게요. 우와, 웃음소리가 넘쳐나는 곳이네요. 초대교회 사람들은 서로 만나면 어떻게 했을까요? 안녕하세요. 만나서 반가워요. 네, 만나서 반가워요. 잘 지냈나요? 네, 초대교회 사람들은 이렇게 만나면 서로 웃으며 반가운 얼굴로 인사 나누었대요. 하하호호 하하호호, 예수님의 사랑이 넘쳐나는 곳, 그곳이 바로 초대교회였답니다. 어디서 맛있는 냄새가 나네요. 우와, 저기 아주머니께서 음식을 가지고 오세요. 아주머니는 음식을 무엇 때문에 가지고 오셨을까요? 저에게 음식이 있어요. 이 음식을 함께 나눠 먹고 싶습니다. 자, 음식을 맛있게 드세요. 저희들에게 음식을 나눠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아주머니가 음식을 가지고 오셔서 사람들에게 나눠주네요. 나 혼자 먹을 거야? 내가 다 먹을 거야? 하지 않고 음식이 필요한 사람에게 음식을 나눠주네요. 초대교회 사람들은요, 이렇게 음식을 필요한 사람에게 나눠주며 함께 나눠 먹었답니다. 하하호호 하하호호, 예수님의 사랑이 넘쳐나는 곳, 그곳이 바로 초대교회였어요. 아저씨의 옷이 많이 낡아 보이네요. 아저씨에게는 새 옷이 필요한 것 같아요. 저기에 아저씨가 멋진 옷을 가지고 오세요. 아저씨는 저 멋진 옷을 왜 가지고 오셨을까요? 이 옷은 제가 만든 옷입니다. 드릴게요. 한번 입어보세요. 자, 여기 있습니다. 오, 멋진 옷을 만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잘 입을게요. 그렇구나. 아저씨가 옷이 필요한 사람에게 옷을 나눠주었네요. 멋진 옷은 내가 입을 거야? 나 혼자 입을 거야? 이렇게 하지 않고 가지고 있는 옷을 필요한 사람들에게 나눠주기도 하고 또 만들어서 주기도 했네요. 하하호호 하하호호, 예수님의 사랑이 넘쳐나는 곳, 이것이 바로 초대교회 사람들의 모습이에요.
오, 어떡해요? 아기가 많이 아픈가 봐요. 엄마가 아기를 위해서 기도해달라고 교회로 왔나 봐요. 우리 아기를 위해서 기도해 주세요. 네, 함께 기도할게요. 초대교회 사람들은 어렵고 힘든 일을 당한 사람을 위해서 함께 기도했대요. 하하호호 하하호호 예수님의 사랑이 넘쳐나는 곳, 그곳이 바로 초대교회 사람들의 모습이었어요. 도와주세요, 도와주세요. 초대교회 사람들은 도움이 필요한 사람들을 위해서 함께 헌금을 했어요. 그래서 그 헌금으로 어려운 사람, 힘든 사람을 도와주었답니다. 예수님의 사랑이 넘쳐나는 곳, 그곳이 바로 초대교회네요. 어? 사람들이 어디론가 가고 있네요. 어디로 가는 걸까요? 외로워요, 외로워요. 네, 사람들은요, 외로운 사람들을 찾아가요. 오늘은 어디로 갔을까요? 네, 할머니에게 왔어요. 혼자 사시고 외로운 할머니에게 초대교회 사람들은 찾아왔어요. 그리고 그 할머니의 친구가 되어 주었답니다. 하하호호 하하호호 예수님의 사랑이 넘쳐나는 곳, 그곳이 바로 초대교회예요. 네, 친구들, 초대교회는 함께 모여 기도하고 어렵고 힘든 사람들을 위해서 나의 것을 나누며 예수님의 사랑을 나누는 믿음의 교회였어요. 우리 이삭교회 영아부는 어떤가요? 우리도 이런 멋진 교회가 될 수 있어요. 우리도 함께 모여 하나님 앞에 기도하고 서로 사이좋게 지내며 혹시 우리 주변에 어려운 사람들이 있다면 도와줄 수 있는 곳, 그런 곳이 바로 우리 이삭교회인 것을 기억하고 우리 영아부 친구들도 그런 믿음의 아이들로 자라나기를 축복합니다. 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초대교회 사람들은 함께 모여 기도하고 어려운 사람들에게 예수님의 사랑을 나누는 것을 말씀을 통해서 배웠습니다.
하나님, 이러한 모습들이 우리 안에도 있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우리 영아부 친구들이 자랄 때에 예수님의 사랑을 깊이 깊이 나눌 수 있는 아이들이 되게 하셔서 어렵고 힘든 사람에게 예수님의 사랑을 나누고 또한 교회 안에서 서로 사이좋게 지내는 그런 믿음의 친구들로 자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영아부 친구들, 우리 다음 주에는 이곳에서 함께 모여서 예배 드리기를 기대합니다. 이번 한 주간도 건강하게 잘 지내고요. 우리 다음 주에 다시 만날게요. 영아부 친구들, 안녕!
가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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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 사랑 손 손 손 봉사고요. 발발발 교회 가지요. 눈 눈 눈 성경 보고요. 코 코 코 숨을 쉬고요. 입 입 입 찬송 부르고 귀 귀 귀 말씀 들어요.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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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 생각 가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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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 사랑 손 손 손 봉사고요. 발발발 교회 가지요. 눈 눈 눈 성경 보고요. 코 코 코 숨을 쉬고요. 입 입 입 찬송 부르고 귀 귀 귀 말씀 들어요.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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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 생각 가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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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 사랑 손 손 손 봉사고요.
예수님이 사랑의 친구들인 것처럼 우리의 영아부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영광하는 그 사랑의 갖게 되는 믿음의 친구들입니다.
발발발 교회 가지요. 눈 눈 눈 성경 보고요. 코 코 코 네.
예수님을 믿으세요? 예수님을 믿으세요?
입 입 입 찬송 부르고 귀 귀 귀 말씀 들어요.
예수님을 사랑하는 친구들로 자라게 해주세요. 네.
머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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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 생각 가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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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수님 사랑 손 손 손 봉사고요.
오늘 말씀처럼 예수님의 이름으로 사랑을 하고 예수님을 사랑하는 믿음의 친구들로
발발발 교회 가지요.